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로타주 작품 여러분이 제출한 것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반부터 보도록 할 건데 이게 좀 순서가 섞여 있을지도 모르고 어, 지금 작품이 좀 여러 개 있어서 일단은 선생님이 정리한 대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친구도 나뭇잎이랑 어, 굉장히 다른 것들 같이 이용해서 프로타주 한 것 같아요. 너무 잘했어요. 네. 이건 시골집 같은 거 만들었나 봐요. 초가집. 네. 간혹 이름이 등장할 수 있는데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음. 저금통, 여러분이 동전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동전을 많이 응용해서 저금통 많이 만들었더라고요. 네. 나뭇잎 같은 거 활용해서도 많이 했고, 음. 네. 집에 동전이 그래도 좀 있었나 봐요. 그쵸? 네, 동전 관련된 거. 네. 이렇게 붉은 나뭇잎을 만들었어요. 음. 이것도 마찬가지죠? 네. 이건 선생님이 만든 작품 좀 비슷하게 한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동전이 떨어지는 건가? 네. 이 친구는 독특해요. 네. 이렇게 뱀을 어, 좀 무섭게 만들었어요. 어우, 네. 얼굴, 얼굴 다시 볼까요? 어, 좀, 네. 그쵸? 네. 무서워요. 네. 뱀 잘 만들었어요. 음, 저금통도 이렇게, 저금통 집에 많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음, 이것도 많이 긁어서 이렇게 어떤 꽃 형태로 만들었어요. 잘했어요. 네. 이거는 나뭇잎만 긁어왔네요. 네. 이것도 나름 재밌었어요. 이렇게 냄비 모양. 네. 이거는 이제 급조한 것 같죠? 네. 과제 제출하라고 하니까 교실에서 몰래 한 것 같아요. 네. 얘 친구는 더, 더 급조했네요, 지금. 내긴 내야겠는데, 어, 그래도 집에 너 동전 있니? 막 해가지고 친구한테 빌린 것 같죠? 네, 그래도 하려는 의욕, 네, 잘 봤습니다. 네. 그 다음 친구들 거, 이반 애들 거 볼게요. 네. 어, 이거 너무 열심히 잘해왔어요. 이렇게 해수욕장, 해변가. 네, 너무 잘해왔죠? 음, 이것도 이렇게 프로타주 잘 해서, 네, 이건 무슨 상자 같은 걸 했나? 궁금하긴 하네요. 이렇게 무지개 모양, 이런 파라솔 같은 것도, 음, 여기 바닥에 돗자리 같은 것도 잘 깔았고, 모래를 이런 식으로 잘 표현했어요. 네, 너무 잘했어요. 이것도 너무 잘했어요. 아, 이렇게 이, 나뭇잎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를 지금, 어, 이 친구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그쵸? 지금 집에 가다가 나뭇잎 굉장히 또 많이 주워서 이렇게 했나 봐요. 이렇게 정성 들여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쵸? 선생님께 감동을 주는 친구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진짜 너무 열심히 해왔어요. 이런 친구들. 이것도 뭔가 폭발하는 그런 장면을 그린 것, 같- 만든 것 같아요. 그쵸? 음, 이것도 독특하게 지금 표현을 여기 약간 채색을 좀 더 통해서 잘했어요. 네.
이것도 나뭇잎, 음, 나뭇잎을 활용해서 좀 또 큰 나무를 만들었죠? 네. 이것도 잘했어요. 재밌어요. 이거는 가방 같은 건데, 네. 이 재질도 약간 가방에 그런 여름에 들고 다니는 가방 느낌 나요. 음, 독특하게 아주 질감 표현 잘했습니다. 이건 선생님 예시로 포도 만들어도 된다고 하니까, 어, 그 말을 잘 듣고 아주. 네. 포도가 조금 더 동그랐으면 좋았을 텐데, 음, 좀 딱딱하긴 하지만 굉장히 표현 재밌게 잘했어요. 오백 원짜리가 집에 맞나 봐요. 네, 잘했습니다. 네, 이것도 어, 제목이 동전이 주렁주렁이래요. 네, 얼마나 지금 나무 이렇게 주렁주렁 열린 것 같네요. 음, 이건 딱, 딱 보고 너무 재밌었어요. 이거 딱 봐도 뭘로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요새 갖고 다니는 선풍기, 휴대용 선풍기로 한 것 같, 맞죠? 네, 이거 작품 작가님 말해주세요. 맞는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재밌게 되게 이쁜 꽃인 것 같아요. 음, 표현 잘했습니다. 네, 이건 처음에 선생님이 조각 케이크 같은 건가 했더니 자세히 보니까 와플 만든 것 같아요. 그쵸? 네, 딸기 맛 나게 좀 딸기가 지금 표현이 잘 됐어요. 이렇게 딸기, 음, 딸기를 이렇게 리, 리, 리얼하게 지금 딸기를 꽂아버렸죠? 네, 와플에다가. 음, 생각해보니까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생크림도 표현 잘했고. 음, 잘했습니다. 이 친구도 바닷가, 네, 바닷가 느낌, 모래와, 네, 아주 표현이 독특하죠? 네, 재밌었어요. 이거는, 네, 돈이 떨어지는 건가요? 하늘에서? 네, 어쩌라고. 이렇게 뭐 이런 표정인가? 얼굴 표정이 없어서 모르겠네. 음, 약간 얼굴 그리려다 만 것 같기도 해요. 그쵸? 네, 동전이 떨어지고 있나 봐요. 음, 음. 잘했습니다. 이 친구도 이제 물고기 그런 거 표현하려고 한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도 많이 이렇게 뭔가 뭘 긁어가지고 파란 느낌? 물고기가 느껴졌나 봐요. 파도랑. 음, 이것도 굉장히 독특하더라고요. 보니까 사람을 잘 그리셨어요. 근데 이, 이 안에 또 동전 엄청 많이 표현했네. 여기까지 선생님 몰랐는데. 어, 그쵸? 네. 머리에 돈으로 다, 어? 돈 생각하나? 음, 부자 될 것 같아, 이 친구. 네. 힘내세요. 네. 또 이 친구 봐봐. 이것도 너무 좋아. 재밌었어요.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요. 네. 어떻게 이 축구공 같은 모양을 또 어디서 또 발견했을까? 이거 뭘로 긁었을까? 응? 그래가지고 이거 약간 엄마가 도와준 거 아니에요? 좀 잘해, 잘한 것 같은데 다시 보니까. 음. 이, 음, 이 표현이 어른이 한 것 같은데. 사, 너가 한 거 맞니? 어, 잘했어요. 어쨌거나. 좀 어른의 손길이 단 것 같지만 표현이 아주, 네. 그래도 뭔가 굉장히, 어, 예술, 예술적인 것 같네요. 너무 잘했다. 음. 이렇게 정성을 또 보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어? 선생님한테 감, 감동을 또 주는 친구 두 번째, 이렇게, 어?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응? 집에 외국 동전이 많나 봐요. 음. 부럽다. 외국 많이 갔다 왔나 보다. 어. 이렇게 풍성한 나무. 아, 이거 약간 또 뭐야, 잠자리 같은 건가요? 네. 이게 정성을 너무 많이 이렇게 보여주면 선생님 또 감동하죠. 네.
이것도, 이거 왜 이렇게 귀요미로 그렸어요? 이렇게 귀요미. 어. 귀요미 공룡. 나름 귀엽죠? 음. 그래도 동전을 또 자르려는, 어, 그런 의지 잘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얼마, 이게 되게 조그만한데, 이 여백에, 어? 여백이 미도 강조해줬죠. 네, 이렇게 조그만하게 잘 표현했어요. 네. 그래요. 이 친구도 이제 애들 다 프로타주 과제 내내 하니까, 어여 해야지. 종이 줬는데 종이도 에이포 용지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 친구랑 같이 했나봐요. 응, 백 점 먹고 싶나? 이거 뭐야? 이거 뭘 표현한 거야? 응? 둘이 같이 이제 했나봐. 나한테 내려고. 응. 그래도 하려는 의지 잘 봤습니다. 네. 이것도 같은 반 애들 건가? 네, 이것도. 이거는 약간 프로타주 했긴 했는데, 그쵸. 근데 약간 그 프로타주 느낌을 많이 살리진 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이것도 프로타주 가위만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음. 조금 더 응용해야지. 그쵸? 네. 그래도 다른 친구들 거 보면서, 음, 아, 프로타주가 저렇게 하는 거구나. 좀 이제 느끼는 시간. 네. 이것도 동전. 네. 근데 이거 약간 직접 한 것 같지가 않고 조금 의심스럽긴 해요. 예, 어쨌거나, 네, 이렇게 저금통 잘 표현했습니다. 음, 이것도, 음, 이거는 직접 문질렀겠죠? 네, 그래도 본인이 아무튼 어쨌거나 이렇게 카드랑 돼지가 돈만 생각하나 봐. 십 원짜리 뭐 이렇게. 그쵸? 이거 옛날 동전 같은데. 음, 그 재밌게 잘 표현했어요. 이 친구도 다 돼지만 그렸어. 여기 다, 여기 다 애들 같은 반 애들. 응? 다 지금 모-, 모여가지고, 야, 우리 너네 뭐 할 거야? 나 돼지 할 건데. 그럼 나도 돼지 해가지고 다 지금 돼지 친구들만 너무 많이 그린 거 아닙니까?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지금 집에서 해온 친구들 다 돼지, 다 돼지. 뭐가, 뭐가 이렇게 다른 것 다 나왔어. 다행이에요. 아이스크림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이 친구 나도 나름 또 정성 들였네. 열심히 했네. 그쵸? 음, 이렇게 보니까 또 오십 원짜리랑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이렇게 열심히 했네. 그쵸? 네, 열심히 잘 했습니다. 이거는 돈 주세요. 칠백 원 뭐 이런 건가? 네. 주세요. 칠백 원. 네, 이런 식으로. 음. 이건 좀 뭔가 추상적인 느낌으로, 네, 잘 표현했어요. 이거 굉장히, 이것도 가까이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이게 그 연못에 핀 연꽃을, 네, 이렇게 표현을 했대요. 그래서, 어, 동전을 잘 잘라가지고 연, 그 연못에 핀 그런 연잎 느낌을, 그것도 연, 연꽃이죠, 이것은? 음, 잘 했어요, 굉장히. 음, 재밌게 잘했습니다. 이 친구도 돼지. 나름 음, 음영 표현까지 했어요. 명함 적고, 그리고 동전. 음.
이것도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잘라가지고, 아니, 다양한 긁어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한 다음에 붙인 것 같아요. 음, 잘했습니다. 이 친구도 이제 이렇게 프로타주 한 다음에 색칠까지, 음, 색칠까지 했네요. 음. 이 친구도 약간 급조했어, 급조. 음, 그래도 해야겠다 하는 의지를 저한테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남, 나머지는 약간 살짝 조금 여기 강약 조절 참 약간 부족한 것 같지만 그래도 여기 나름 선을 연결해서 선생님 저 이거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런 걸 보여주려고 한 것 같아요. 음. 이것도 다양한 동전이랑 이렇게 네. 네, 이것도 나무 다양하게 이렇게 지금 표현을 했죠? 음, 잘했습니다. 네, 이것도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았어요. 자세히 보니까 새우도 있어요. 그쵸? 어, 아이디어 좋아. 이거 뭐야? 아, 맛있겠죠? 피자 먹고 싶네요, 진짜. 이것도 나름 여기 옆에, 어? 그, 뭐지? 뜯어먹는 것들 이렇게 잘 표현했어요. 음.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았어요. 네. 음. 이것도 이제 비슷하게 한번 표현해 본 거고. 포도, 포도, 사과, 사과, 하트. 이거 뭘 했을까? 이거 프로타주 조심, 이거 약간 잘 그 한 다음에 잘랐어야 되는데 약간 좀 그 표면에 질감이 많이 나타나지 않은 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도 하트, 네, 열심히 해서 내려는 의지, 의지가 보였어요, 지금. 네, 이것도 재밌죠? 이것도 옷이죠? 옷? 네, 옷. 약간 사이즈 보니까 유아복 같아, 유아복. 아가들이 입어야 될 것 같아. 음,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했어요. 네, 재밌게. 뭘 긁은지 모르겠네. 약간 이거 비상 거기 아니야? 음, 아무튼 위치가 좀 그렇지만 아무튼 열심히 하려고 했어요. 네. 이것도 아이스크림 질감 표현이 되게 다 독특하죠? 음, 잘했습니다. 네. 이 친구 물어보니까 시계를 했긴 했대요. 그래서 약간 보긴 하는데 사실 시계를 놓고 먼저 연필을 열심히 이렇게 문대야 되죠, 얇게. 그런데 보니까 시계 놓고 연필로 문대는 것보다 좀 먼저, 먼저 문대, 문댄 것 같아. 그래서 프로타주를 조금, 음, 잘 이해하지, 이해를 했었어야 됐는데, 먼저 연필을 얇게 문대는 그런 걸 표현을 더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이것도 급조한 거죠, 지금. 선생님이 내래. 그래서 막 연습장 막 뜯어서 지금 막 낸다고. 네, 그래도 그걸 열심히 하려는, 안 낸 친구들이 있긴 하지만, 그쵸? 네, 바구니 잘 표현했습니다. 네, 바구니. 돈이 많이 다 담겨 있네요. 이거 무지개 같은 것 같아요, 무지개. 네, 이런 식으로, 네, 독특하게. 음, 장미래요. 네. 어쨌건 장미라고 하니까 좀 독특한 꽃. 이것도 급조했네. 선생님이 그 종이 비싼 거 줬는데. 그래도 이거 많이 긁으려고 노력했어요. 네. 음, 이것도 나뭇잎. 여기 질감 표현이 되게 재밌었어요. 음, 잘했습니다. 이것도 너무, 너무, 이거 너무, 어? 정성이 조금 보여줘야죠, 친구. 그래도 할, 긁으려고 했긴 했네. 그쵸? 네. 이것도 여러 가지 지금 모양들을 긁은 것 같아요. 질감 표현한 것 같아요. 음, 이것도 이제, 어, 음.
동전나무라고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을 했어요. 네. 지금 한 삼 번까지 봤나? 음. 잠시만요. 그 다음 거 네, 오 번인가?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나무 벤치 잘 표현했어요. 와, 이거 되게 감동이에요. 엄청 잘했네. 어? 어떻게 이렇게 파인애플을 예쁘게 표현할 수가 있지? 어, 진짜 이런 정성을 보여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감동입니다. 네. 여기 나무, 나무도 정말 잘했죠? 네, 잘했습니다. 아, 이것도 아이디어가 좋네요. 자동차를 이런 식으로 독특한 질감으로 표현했어요. 이것도 뭐지? 약간 그 나, 나무긴 나무인데 야자수 같은 느낌으로 표현했나 봐요. 야자수 느낌. 음, 잘했습니다. 와, 이것도 이제 그런 나무를, 나뭇잎을 다양하게 잘라가지고, 그쵸? 음. 포도 재밌게 표현했네요. 음. 이건 동전을 넣는 건가? 여기다 넣나 봐요. 이렇게 지갑처럼. 음. 이것도 되게 정성 들여, 들여서 잘 했네요. 그쵸? 네. 포도. 음, 포도 잘했어요. 어, 네, 태극기. 음, 태극기 뭐야? 그쵸? 음. 이것도 되게 질감 표현하려고 엄청 노력했다. 음, 열심히 하려고. 음. 네, 포도. 음. 왜 내 같이 모여서 했어, 이 친구들. 왜 다 포도야? 응? 여기 다, 야, 너도 포도니? 나도 포도 할 건데, 이렇게 같이 했나봐. 응? 그 다양한 동전들. 음, 이건 나름 또 새싹 같은 건데 약간 뭐 열매 열리는 건가, 건가 봐요. 네. 아, 이거 편지, 가을, 가을에 이제 그 낙엽 같은 거 이렇게 같이, 어, 글 표현도 되게, 예, 뭐라고 적힌지 모르겠지만 뭔가 편지 느낌으로, 음, 잘했네요. 음. 이 친구, 이 친구 좀 급조했네, 이 친구도. 나무가 화났어. 음. 네. 지금 오 번 거 잘 봤습니다. 네, 잠시만요. 또 이 작품, 음, 바구니 질감 잘 표현했어요. 이렇게 바구니, 그쵸? 네. 와, 이것도 되게 뭔가 청량한 느낌이네요. 나무, 나무, 이렇게 나무 자라는, 어, 표현을 제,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아이디어 되게 좋네. 어? 이런 독특한 아이디어를 갖고 있으면서도, 그쵸? 네, 키보드랑 마우스. 음, 잘했어요. 아이디어가 좋아요. 음. 와, 이거는 좋아하는 음식들 표현했나 보다. 아보카도, 그쵸? 이렇게 블루베리. 선생님도 블루베리 좋아해요. 좋아해요. 바나나, 감귤, 딸기. 음. 감귤이 왜 이렇게 작지? 음, 그래도 되게 질감 표현하려고 노력 많이 했네요. 음. 이 친구 막, 막 긁었어. 어? 근데 체리 같은 건가? 그쵸? 음. 뭔가 했긴 했어. 그쵸? 음.
네. 이렇게 이제 포도긴 한데 색깔을 그냥, 그냥 집에 연필이 있어서 연필로 했나 봐요. 네. 음. 이거는 침대. 베개에다가 이렇게 했네요. 오백 원짜리. 음, 침대. 이거는, 아, 연못을 표현했나 봐요, 연못. 어, 나름 재밌네. 개구리 같은 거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음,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이건 집 같은 건가? 어. 이거 인간을 귀엽게 했네, 인간. 음, 재미, 재밌게 했어. 어, 이것도 동전, 저금통, 음, 파인애플. 이건 뭘까? 음, 아이스크림 같은 건가? 음, 독특하죠? 네. 음, 이거는 나무랑 사람인가? 음. 음. 이거는, 네. 나무를 지금 표현하려고 했는데 너무 빨리 하려고 했나 봐. 그쵸? 어, 마음 좀 천천히 해도 되는데. 음. 이것도 독특하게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음, 이것도 잘했네요. 이거는 약간 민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꽃을 민화 느낌 나게. 음, 잘했습니다. 음. 그다음에 포도, 네. 음, 돼지, 나무, 이것도 나무네요. 그 다음 거 칠 반입니다. 네. 여기 왜, 왜, 왜 또 이렇게 빠개졌어요. 돼지 저금통. 빠개고 싶은 그 욕망을 표현한 거 아닙니까? 그 동전 여러 개 독특한 거. 어? 외국 동전도 있나 봐요. 그쵸? 네. 나뭇잎 떨어지는 거. 이거 집에 막 이런 거 있다. 어? 나 약간 이런 동전도 있다. 이상한 비트코인 동전도 있다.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표현하고 싶었나 봐요. 음. 얘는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여기를 도망가는 건가? 음. 공인가? 이렇게 공 차는 건가? 네. 이것도 지갑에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 동전. 그쵸? 아우, 나무, 나뭇잎 엄청 풍성하게 잘했어요. 음, 풍성한 나뭇잎. 음. 이건 뭘까, 이거는? 오, 이거, 이거 되게 귀엽다. 인간들을 엄청 독특하게 표현했네. 뭔가 수영하는 것 같고, 기도 하고, 네. 자세히 보니까 뭔가 어떤 캐릭터를 잘 표현한 것 같아요. 그쵸? 음, 캐릭터 같은 느낌으로. 다 어떤 그, 뭘 뒤집어 쓰고 있는 느낌이에요. 어, 나름 얘는 뭔가 발레리나 같은 느낌도 하고, 그쵸? 음, 독특하게 잘 표현했습니다. 이것도 나무, 이거 뭐 하늘과 풀, 집 같은 거 표현한 것 같아요. 잘 보면 동전이래. 잘 보면, 아주 잘 보면, 자세히 어떻게 잘 보면, 잘 보고 있는데 잘 보면 동전이래. 지갑이래요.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음.
음, 나무. 음, 이것도 이제 물고기. 어, 물고기 나름 재밌네. 물고기가 이제 팔이 막 이렇게 쫙 뻗은 느낌이야. 어, 쭉 나 갈 거야. 막 이런 느낌. 음, 물고기. 재밌게 잘했어요. 이건 뭘까? 이 냄비. 어, 이거 그거구나. 냄비 이렇게 그 띠 누르면 빨갛게. 음, 나름 여기 물 끓고 있나 봐요. 음, 나름 독특한 생각을 잘 표현했네요. 재밌, 재밌게 잘 감상했습니다. 와, 이건 지금 이렇게 해가 이렇게 뜨니까 식물이 자라나고 있나 봐요. 화분에서. 어, 이 질감 표현 되게 재밌어요. 음, 잘했어요. 포도에서 한 알이 탁 도망갔나 봐. 그럼 여기 하나 없애주지. 음, 그래도 재밌게 잘했습니다. 어, 이거 독특하긴 한데 이거 뭘 프로타주 한 거야, 이거는. 프로타주가 아닌 것 같은데? 음, 어, 어, 어디 한 거지? 음, 색칠, 색칠했나 봐요. 그다음 마지막 거. 팔 반? 팔 반 건가? 음. 돼지 저금통, 나무. 여러분 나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나무. 네. 그다음 이것도 되게 독특하게 벌 같은 거, 꿀벌이죠? 음, 지금 바닷가 근처 간 건가? 어, 이거는 그건가 보다. 벌집인가 보다. 이 질감 표현 되게 독특하네. 음, 해, 해도 이렇게 표현했고 잘했어요. 사과나무 같은 거 보다. 새가 왜 이렇게, 이렇게 까마귀야? 뭐예요 이거? 음, 너무, 너무 놀란 느낌이에요, 새가. 음. 그래서 이렇게 질감 표현 하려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 많이 했어요. 잘했어요. 음, 이것도 뭔가 굉장히 추상적인데 물고기 같기도 하고. 음. 그쵸? 네, 독특한 느낌이네요. 음. 나무, 나무 여기가 점점 좀 이렇게 엄청 뚱뚱해졌어요. 네, 나무. 이건 뭘까? 어? 이거 뭘까? 뭘 표현할 건가? 이거 어쨌거나 조그만한 그 잎 있죠? 그걸 같이 한 것 같아요. 음, 잘했습니다. 집에 이제 카드, 카드가 많이 있나 봐, 카드. 이거 뭘로 한 걸까, 이거? 카드 막 해가지고. 음. 선생님이 준 종이 다 어디 갖고 다 에이포 용지로 했을까? 이 친구들. 야, 너 숙제가 그거 내는 거야. 프로타주 빨리 내야 돼. 그래서 집에 있는 거 지금 종이. 응? 하늘에서 돈이, 응? 급조한 느낌이 지금 몇 명 들어요, 여기. 어, 여기 지금 막 이면지로 막 이렇게 하고 난리도 아니야. 응? 음. 집에 이제 약 그 뚜껑으로 한 것 같아요. 그쵸? 한국 약 안 먹고 외국 약 먹나 봐요. 약, 약. 음, 뚜껑. 이것도 뭔가 나비랑 꽃이랑 음, 재밌게 표현한 것 같아요. 음. 개미들. 음, 개미. 나름 독특하게 표현했어. 아이디어가 좋아요. 개미래요. 음.
지금 나무래요, 나무. 누가 종이 이렇게, 이렇게 놓, 야, 숙제래. 빨리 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한 이거 이십 초 안에 했죠. 음, 그래서 나무. 선생님이 도대체 뭘 그린 거야 해가지고 나무라고 해줬어요. 그래서 나무 써줬어요, 나무. 네, 이거 아이디어 좋아요, 이거. 음, 이거 약간 그 연어덮밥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바구니 표현도 되게 바구니 같은 걸로 이용했나? 그릇 표현도 엄청 잘했어요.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음, 이거 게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안에. 그쵸? 네. 이것도 저금통. 이것도 포도와 나무. 이거 뭘까? 이거 뭘까? 일단 동전을 붙인 것 같긴 한데 사탕 같기도 하고. 음. 이거 너무 잘했어요, 이거. 네, 물고기 표현이 아주 멋있습니다. 음. 네, 사탕을, 아니, 네, 꽃바구니구나. 네, 바구니. 이 거북이 아이디어 되게 좋아요, 거북이. 그쵸? 거북이. 네, 이걸 보고 거북이를 생각했다니 자라 같은 건가? 음. 그래도 이 등껍질 표현 굉장히 재밌게 잘했습니다. 음. 이것도 이제 그 참고 작품 많이 비슷하게 한 거고, 따라서 이것도 뭔가, 네, 독특한 모양을 지금 만들어낸 것 같아요. 음. 파인애플, 음, 잘했습니다. 꽃, 꽃잎 느낌 나게 꽃 표현도 좋아, 좋아요. 아우, 나비 귀엽게 잘했네요. 나비. 아우, 나비 웃고 있네. 음, 나비 표현 잘했습니다. 이거, 이거 아주, 어, 추상적이에요. 이거. 어? 이게 뭘까 했더니 물어보니까 이 친구가 이거 뭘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김치래요, 김치. 이거 한, 이거 한 오 초 걸렸을 것 같아요, 오 초. 집에서. 숙제래. 아, 이렇게 오 초 걸렸죠. 어, 선생님이 봤을 때 이거 새우 같아, 새우. 새우 같아, 새우. 음. 그래도 하려는 그 의욕을 보여준 친구예요. 네. 이거는 나무 뿌리까지 이제 표현을 한 거네요. 그래서 나무? 독특한, 독특한 표현인 것 같아요. 질감 표현. 음. 이것도 동전으로 이렇게 많이 표현했어요. 네. 네, 여러분이 제출한 거는 지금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열심히 지금 프로타주 집에서 해서 제출했고요. 네. 다음에는, 어, 다른 이제 수업 또 준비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혹시 제출 못한 친구들은 미술실로 오세요. 아, 미술실이 아니구나. 네, 선생님 교무실로 사 층 사교무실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다음 주, 다음 주겠죠? 네, 등교 개학 때 만나기로 합시다. 건강히 잘 지내세요.